호빵 왜 이렇게 많아 저거. 백 렙, 아 잠깐만, 백 퍼 레벨업 다 왔다. 작 들어가자. 렙업! 아, 올해도 걸렸다. 존나 열심히 키웠구만. <laughs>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드디어 백십 레벨을 스탯을 찍으면
꾸깅님 슈퍼채팅 십일만 백십 원 감사합니다.
아! 천구백!
시키유.
천구백 좋습니다. 아, 쿠기님! 아, 레벨 밀었다고 아, 십일억을. 아이고, 그렇게까지 받을 만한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유, 고맙습니다, 형님. 일단 천구백을 용의 피 기준으로 뚫었네. 음, 아주 훌륭하구만. 이제 지름기 또 가야겠죠? 약속한 지름기, 예, 모아놓은 거 지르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몬스터가? 요것만 잡고 가도 되냐? <laughs> 요것만 잡고 갈게요. 아, 너무, 아니, 근데 너 진짜 젠 지린다. 얼굴 젠 지리지 않아요? 근데 진짜로? 나는 이 얼굴 일 층이 진짜 기대돼요. 삼 차 나오면 여기 진짜 젠 밀면서 게임 재밌게 할 것 같은데. 오케이. 자, 갑시다. 제가 맨날 지름기 하는 장소로 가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자리. 자, 자, 자. 가야지, 가야지. 여기, 여기. 항상 최고의 지름기 자기 떴던 자리. 풍수지리요? 그쵸. 여기 마음에 들죠. 경치 좋아. 대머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드디어 백십 레벨 찍어서 어, 용의 피 기준으로 천구백 스탯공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백십 레벨! 아, 올해도 걸렸습니다. 백 레벨 찍고 한참 걸렸는데 어, 레벨 찍은 김에 어, 스펙 어, 지난번에 공개했었어요. 영상으로. 뭐 간략하게만 보여드리면 이거 이십일억 아대 영상에 공개된 거. 나머지 템들이 다 건드리기 힘들 만큼 다 스탯이 되게 좋습니다. 건드렸다가 돈을 너무 크게 잃을 만한 아이템들만 남아, 남아가지고요. 어, 가장 급하다고 제가 생각하고 판단한 거는 노목입니다. 아무래도 공격력이 올라야 빨리 강해지거든요. 근데 이제 공격력을 올릴 게 사실 일비표창 늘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아대를 지금부터 올리는 건 공일당 십억 단위씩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예, 판단을 했어요. 이건 좀 아닌 것 같고, 직업 장갑, 스탯 장갑에 공십일, 그리고 나중에 백이십 정도에는 공십일을 노려보자. 요 정도 느낌으로 좀, 어, 목표를 세우고 지금 <laughs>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망토, 예, 덱스 십, 요거는 타우 잡아서 직접 띄웠던 건데, 어, 회피 이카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십일 스탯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해요. 가볍게, 가벼운 마음으로, 아, 뭐뭐뭐 준비했냐면 직업장갑 열두 개, 그리고 회피 이카 열두 개, 주문서 열한 장씩 준비를 했는데 다 이거 노작입니다. 다 노작으로 준비를 했고, 근데 딱 하나!
이미 거의 돼 있는 게 있어요. 육십 퍼센트 두 장만 붙이면 사실 목표 오늘 달성이긴 하거든요. 근데 좀 너무 쫄리기도 하고, 예, 일단은 초벌 살짝 노려보면서 오늘 이거 다 나머지는 재물줌서 잡줌서고요. 오늘 준비된 거는, 예, 망토가 아마 열한 장이니까 한 장쯤은 발리겠지라는 마인드로, 예, 준비를 했습니다. 한 장 발리면 어펫 네 번이죠. 장공은 이제 여기에 지를 거 두 장, 그리고 열한 장이면 한 장은 발리겠지? 라는 마인드로 네 장 추가로 해서 여섯 장 준비했고요. 골드파워보다 좋냐고? 조금 좋아요. 조금. 거의 똑같은데 회피 일만, 일만큼 좋다? 그리고 이제 덱스 swap 안 해도 되니까 깔끔하잖아. 자, 망토부터 가겠습니다. 좀 과도하게 실패한다 싶으면 그때, 어, 장갑 질러볼게요. 자, 초벌구이 들어가자! 백십 렙이라 열한 개 준비해왔어요. 주문서가 비싸서 이번 일 트가 끝. 가자! 아, 네. 실패할 수 있죠. 실패할 수 있어. 들어가자! 흠. 음, 사실 내가 이래서 잘 돼본 적이 없긴 하죠, 거의. 자, 네 번, 다섯 번 일단 실패하는지 한번 볼까요? 세 번째. 실패. 네 번째. 에이, 설마요. 다 실패하진 않겠죠? 다섯 번째. 어! 발렸고요? 발려버렸는데? 이러면 이제 망행 육십 퍼센트로 십일을 노리는 겁니다. 자, 실패하겠죠? 네, 실패했고요. 요거까지 실패하겠지? 그러면 가자! 휙! 아씨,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살리지, 이거? <laughs> 잠깐, 잠깐, 잠깐. 아, 육십 퍼센트인데요? 아, 좀 발려줬어야 되지 않았을까요? 십 퍼센트 한 장으로 부활시켜보라고? 아니지. 십 퍼센트를 발라도 어펫 이 남고 스탯 육이니까 안 되지. 실패한 거에는 더 바르면 안 되지. 십 퍼센트로 못 살려. 발려도 못 살아. 안 살아나. 아대가 아니야, 얘는. 자, 네 장 중에 한 장? 발릴 거야. 흠. 점점 불안해지는 대머리는 개추. 개추. 아, 세 장? 발릴 거예요. 야, 느낌 따갔다. 제일 중요해. 흠! 와, 야, 좆됐는데, 이거? 야, 이거 어떡하냐? 야, 진짜 좆됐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친구였는데? 왠지 오늘 제로 스펙업 느낌이 좀 난다? 아직 주문서는 많긴 해. 아이, 발리겠지. <laughs> 한 번만요. 한 번만 살려주라. 한, 한 장 남았는데? 슛!
오늘도 대머리 엔딩? <laughs> 아, 제발 한 번만. 야, 일단은 그러면 줌서 남은 거로 마무리 쳐야겠네 이거. 네, 마무리 칠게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네. 오늘 망토 스펙 없는 실패네. 이거는 뭐 구로 가볍게 만들어서 팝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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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지랄하지 마 진짜. 아, 왜 그래? 아, 아, 너 안 발리기만 해 진짜. 구, 아, 구도 비싸고 잘 팔리긴 해요. 아, 근데 내, 내가 이제 쓸 수가 없어 이거는. 아, 너무 아쉽다. 아, 이거 뭐 칠 만들어서 아니야, 너무 주, 망토가 아깝다 솔직히. 그럼 이제 아직 남았어요. 얘가 제일 비싸고 얘가 메인이야. 사실 나는 얘네로 띄우려고 했던 거임. 갈게요. 초벌구이. 흡! 나 아는 사람이 팔십 개 실패했다고 하더, 하던데? <laughs> 흠. 흡! 흠. 아, 장난하지 말고 이제 슬슬 하나만 붙어줘. 나 큰 욕심 안 낼게. 팔려주라. 잠깐만, 특단의 조치가 좀 필요하겠는데요 이거? 제가 망토 주문서 다섯 장 구해놓은 거 있거든요. 이거 시원하게 박살 좀 낼게요. 네 장 연속으로 박살 좀 낼게요. 아, 이거 실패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너무 좋은데? 이거거든요. 이거거든요. 너무 좋은데? 발릴 듯? 아, 나 잠깐만, 잠깐만. 흡! <laughs> 나 불안해. 나 또 그 엔딩 날 것 같아서 불안해. 아직 여섯 장 이나 남았는데 구십 퍼센트 주문서 여섯 장 중에 한 장만 실패해라. 삼! 다섯 장 중에 하나만. <laughs> 제발. 나 진짜 많이 안 바랄게. 하나만 발려라. 삼! 아, 근데 이거 문제가 뭔지 알아? 괜히 여기서 또 재물 던진다고 깝쳤다가 재물에 붙어버릴 것 같아. 그럼 또 괜히 그것 때문에 안 되는 것 같고 막 그럴 것 같단 말이지. 삼! 아, 진짜 제발. 기회를 주세요. 삼! 아, 난 데이다란가 봐. 뭐 씨발 손에 닿으면 터져.
떼소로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
갈! 아, 씨발. 아니 진짜예요? 이거 하나로 끝이라고? 이렇게 준비했는데? 에이. 아, 될 거잖아. 이번엔 진짜 될 거지? 호로롱? 어! 어! 씨발! 팔렸어! 아니 난 마지막에 맨날 꼭 발리더라? 이거 왜 될 거 같지? 일단 오?
야, 씨발 안 끝났어! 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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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 어, 야, 돈은 번 거 아니야, 근데? 야, 잠깐만. 이거 얼마야? 야, 돈 좀 번 거 같은데? 야, 근데 내가 spec up은 못했어도 일비 한 통 늘어난 거 아니야, 이거? 되게 비쌀 거 같은데, 이거? 일비 한 통 캔 거 같은데? 음, 공구. 일억 사천 거래 종료. 일억 이천 거래 종료. 일억 사천오백 거래 종료. 사고 싶은 사람은 일억 이천. <gasps> 야! 이거 팔면 일비네!
해수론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야, 일비네, 일비. 와, 잘 팔리네, 이거. 야, 이걸 일단 좀 팔아볼까요? 아, 뭐야, 밑에 뭐예요? 이거 누가 깔아준 거지? <laughs> 고마워. 현아님 하나 남겨놓자고? 어? 네, 남겨놓을까? 잠깐만. 현아님 하나, 하나만 팔고 하나 남겨놓자. 대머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제 최근에 망토, 전신 이거 지르, 안 지른다고 했었는데, 어, 지르게 됐습니다. 갑자기 돈을 어디서 막 사가지고 막 비싸게 몇 억짜리를 사고 온 게 아니라 그 주지주지보이님이라고 있거든요. 그분이 이거를 도전을 해서 이십오 급 이상 띄우면 내 이십삼 가운이랑 바꿔준다는 거야. 그래서 유튜브 각으로 한번 질러보래. 그래가지고 제 계획이 뭐냐면 이게 전민 육십 퍼센트는 스탯이 이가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다섯 번이나 여섯 번이 다 성공해야 돼요. 다섯 번 성공하거나 여섯 번 성공해야 되거든. 그래서 이게 두 장 다 실패하면 이제 이미 주지주지님이 이십오짜리를 끼고 있어. 나보다 좋은 거를. 그래가지고 이십오 밑은 어차피 되팔아야 돼서 필요가 없대. 두 장 질러볼 건데 두 장이 다 실패하면 이제 십 퍼센트로 가야 됩니다. 자, 스펙업의 엄청난 기회죠. 십팔 번 방 앞에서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자! 성공! 에? 잠깐만, 왜 안 발리지? 자시가 너무 렉이 심한가 본데? 사람이 많아가지고. 흡! 야, 이거 좆됐는데? 야, 이거 두 장 삼십육 퍼센트, 세 장 이십일 퍼센트, 이십 점 몇 퍼, 네 장 십삼 퍼센트, 다섯 장 칠 퍼센트? 아, 이거 십 퍼센트 가야겠다. 제 흰색 세라프 망토에 재물 딱 두 장만 일단 바꿔 가겠습니다. 실패시키고요. 실패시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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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니가 되면 어떡해! 아, 씨부레. 아, 일단 두 장 다 실패시켜. 아, 진짜, 아니, 지랄, 지랄이잖아요. 아, 아, 이거 했으면 됐네. 아, 나 진짜 짜증나네. 아, 아, 이거 했으면, 아, 이게 어차피 독립시행인 거 저도 알아요. 뭐 제가 문외도 아니고 독립시행인 거 아는데 이 괜히 기분이라는 게 이거 망하면 이것 때문에 망하는 거 같잖아. 아, 나 이거 못 보겠다. 어차피 다 밀어야 되니까 안 보고 가겠습니다. 안 보고 갈게요. 어차피 끝까지 다 밀어야 되는 템이라. 다섯 번 중에 목표는 두 번입니다. 두 장만 발려라. 원템포로 갈게요.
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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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발랐습니다. 다 발랐어요. 뭐야, 됐어? 야, 리액션 왜 그래? 왜, 야, 리액션 뭐야, 이거? 진짜야? 아씨. 잠깐만. 아, 씨발. 야, 잠깐. 아니, 왜, 왜 내 청갑충이 활성화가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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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여섯 개가 다 실패하면 어떡해! 아, 아, 진짜. 아니,
레고게이야 이거 받고 갈 때 천장이라도 써먹어라.
아니, 씨발년들아, 니 된 것처럼 말하면 어떡, 아니.
돈 잃으면 속쓰린 법이래.
되겠노? <laughs> 아니, 씨. 아, 잘 돌린다, 니네. 어, 그래, 고맙다. 어, 고마워. 응, 알죠. 아, 대리작 해달라고? 아이고, 잠깐만. 이거 파사 중이어가지고 십 퍼센트 한 장씩. 요거만 빠르게 할게요. 기간틱! 야, 발림! 괜찮. 발림. 니마, 괜찮. 오셈, 발림. 죽었어? 괜찮아. 괜찮. 발렸음. 네. 이카루스의 망지 지르는 거요? 아, 구경할게요. 아, 님이 질러봐요. 레벨 제한 될 거 아니야. 아, 저는 똥손이라고요? 저는 <laughs> 설사 응가손인데요. <laughs> 아니, 아니 아까 못 봤어? 이십 장 터트리는 거? 그래도 제 손에 죽는 게 좋다고요? 너무 막 성의 없이 지른다고 서운해하지 마요. 이거 빨리 지를게요. <clears throat> 목표는 이거 십이겠죠? 망토 많아. 잘못 지르면 좆된다 이거. 망토 지력. What? <laughs> 와, 이게 되네? 와, 야, 이십 몇 번을 실패하더니. 아, 이게 파사 중이라 내가 서운해하지 말라고 러쉬 바로 박아준다고 질렀는데. <laughs> 아, 진짜. 아, 네, 어이, 어이, 정말 어이가 없는 수준으로 잘 발렸네요. 왜 다른 곳에 스택 빼냐고요? 아, 의도한 바 없습니다. 주지, 주지님. <laughs> 이게 돼버렸네요. 일단은 받고, 일단 제가 시원하게 말아, 말아, 말아볼게요. 일단 이거 십 퍼센트 네 장 제물로 받고 시작하자고. 시원하게 말았다. 가보겠습니다. 사십팔 급 이상 도전합니다. 삼상에 십 퍼센트 발린 거거든요. 기간틱이기 때문에 여기서 공격력 이 정도 더 더하시면은 갑충이랑 느낌 비슷해요. 그러니까 오십 갑충 도전하는 거랑 비슷해 지금.
부드럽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사십사 어패디. 흡! 합! 오십 갑충! 아, 나왔잖아. 사십팔 기간틱. <laughs> 아, 씨발. 야, 오늘 진짜 근데 앞에서 스물두 장인가 시원하게 말아 처먹은 거 진짜 싹 다 복구했네, 오늘. 또 토비가 뽀찌야? <laughs> 잘 쓸게. 토비 나중에 팔아서 쓸게요. 고마워요. 이분도 아까부터 계속 해달라고 하신 분 아니야? 아, 아, 나 이거 아까 이십 연패 한 건데. 괜찮으니까 그냥 하라고? 아, 뭐 독립시행이긴 해. 이게 맨날 할 때마다 기분이 좀 묘해서 그렇지. 알죠, 님들? 할 때마다 기분이 좀 그래서 그렇지. 성공! 야, 씨발, 뭐야? 아니, 나 이거 띄우려고 지금 이십, 이십 번 넘게 실패했는데, 아니, 다른 사람 거는 그냥 넣자마자 그냥 흡 하고 바로 붙어버리네. 시우. <laughs> 진짜. 축하해. 이거 돌려줄게. 어, 아니면 장공 십 퍼를 내가 사볼까? 님. 님. 장공 십 퍼 파실? 세 장? 이거를 오히려 내가 사볼까? 이천백? 오케이. 자. 자, 완납이죠. 내, 내 것도 질러볼게요, 그러면. 자! 한 장! 발리겠지? 호! 아이, 씨발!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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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이십사 번 실패했어. 씨발. 아.